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이십이 대 예대 학생회 해늘 신입부원
총무부 고원영.
밤까지 학교에서 일해보고 싶어?
좋아요.
기획부 이세미 왜? 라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셔서
홍보부 신승아. 면접 볼 때는 딱딱한 분위기였다 보니까 어, <laughs> 이제 막 그런
사무부 송아영입니다. 정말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후회하겠지만 너 이제 가 됐다고.
했다고.
<laughs>
아니, 내가 아까
어, 선배들과 친목을 다지고 싶기도 했고 학교에서 열리는 행사를 학생이 관리한다는 게 멋있어서 들어왔습니다.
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축제 기획과 관련된 활동들을 많이 해와서 대학교에 와서도 자연스럽게 그와 관련된 활- 활동들을 하고 싶었는데 그게 학생회 업무라는 걸 알게 되고 자연스럽게 지원하게 됐습니다.
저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학교에서 여러 가지 행사나 이제 이벤트 같은 걸 기획을 하면서 많은 걸 배워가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중학생 때 학교 축제를 진행하는 학생회가 너무 멋있어 보여서 학생회가 늘 동경의 대상이었는데요. 대학교에 온 지금 다시 학생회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기분이 너무 좋았고 학생회 과잠을 입을 수 있다는 게 가장 기분이 좋았고요. 그리고 특히 면접 때 너무 긴장해서 버벅거렸는데 떨어질 줄 알았는데 붙어서 좀 놀랐어요.
저는 면접 때 워낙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아, 당연히 불합격이겠구나 하고 절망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른 합격자분들은 다 연락을 받아서 아, 나 이제 합격했어. 나 이제 그 학생회야 이러면서 되게 막 자랑을 하는데 저만 아직 연락을 못 받은 거예요. 아, 결국 안 되나 보다 하고 한 삼 분 정도 지났는데 그 기획부 단톡방에 초대가 돼서 너무 놀라가지고 하고 한 삼 분 동안 얼어 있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쌤이랑 반대였던 게 되게 면접 때 질문에 몇 가지 대답을 못 하기는 했지만 막 저한테 막 이렇게 막 웃어주시고 이렇게 막 되게 분위기가 좋았는데 애들한테 막 이렇게 다 얘기를 해놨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. 다른 친구는 왔다고 했는데 그래서 막 어, 날 떨어뜨려?
음,
<laughs> 이러고 이제 막 그런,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딱 단톡방에 초대를 된 거 보고 신나가지고 스토리에도 올리고 모든 친구들한테 다 연락을 돌려줬습니다.
아, 저도 합격 연락이 되게 늦게 온 편이라서 아, 떨어졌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합격 문자가 와서 뭐야, 붙은 거야? 뭐지? 하고 있다가 톡방에 딱 초대가 돼가지고 붙었다라는 실감이 그때부터 들어서 그때 옆에 있던 친구한테 방방 뛰면서 자, 자랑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다들 축하한다고 해줬고, 그리고 주변에서 평소에 게으른 편이라서 좀 걱정하는 <laughs> 사람들도 있었는데 생각보다 학생회 일이 힘들지 않아서 재밌어요.
저는 왜 사서 고생해? 라는 반응이 주변에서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주변에서 축하도 해줬는데 약간 세미처럼 어 근데 너 이제 고생길 열렸다 이런 말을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저도 샘이랑 비슷하게 너 이제 학교의 노예가 됐다고 그렇게 바빠질 거라고 <laughs> 걱정해주는 해주는 친구가 거의 대부분이었고요. 학생회인 친구는 학생회 회식 재밌다고 추천해주기도 했습니다.
어, 저 면접 전에 선배들이 오셔서 인사했을 때도 되게 다들 착해 보이셔서 인상이 좋았고, 지금도 힘든 일도 없고 선배들도 다 착하고 동기들도 착해서 좋아요.
<laughs> 학생회라는 틀 자체가 굉장히 냉랭한 느낌이라서 선배들도 굉장히 차가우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평소에는 다들 장난도 많이 쳐주시고 긴장하지 않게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해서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에서 회의나 이런 것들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중요 안건을 논의하거나 할 때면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셔서 그런 모습들을 본받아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저는 되게 면접 볼 때는 약간 좀 딱딱한 분위기였다 보니까 아, 학생회 들어가도 저런 분위기면 나는 무서워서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막상 학생회 딱 이제 합격을 하고 되게 화기애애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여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.
저는 저희 학과가 수강신청 기간 때 수강신청에 관련한 문제가 조금 있었는데요. 그거를 저희 학생회 선배님께서 애들 혼란스러워하지 않게 잘 처리를 해주셔서 그때 아, 저런 리더십 있는 사람이 학생회를 하는구나 싶었던 기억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학생회에 딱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무섭지 않으시고 다들 친절하게 얘기도 잘 해주시는데 일을 하실 때는 공과 사가 딱딱 구분되셔서 존경스럽습니다.
저한테는 재밌는 시간이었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앞으로 학생회에 누가 되지 않는 부원이 되고 싶고 최선을 다할 테니 이십이 대 해늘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조형예대 학생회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이벤트랑 인스타그램, 에타, 그리고 유튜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어, 바빠지면 학생회 들어온 거를 정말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후회하겠지만 그래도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해볼 테니까 이십이 대 학생회 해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
좋아요,
구독 누구야?
구독!
구독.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
저희 해늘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이십이 대 예대 학생회 해늘 화이팅!
이십이 대 예대 학생회 해늘 파이팅!
안녕!
안녕!